Tekken과 프라임. 한 판씩 합니까? 아니면은 한 명당 한 두 판 뭐 이렇게 할까요?
행복해져볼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한 판씩 할까요?
L, O, V, E, 영 프로 무박치아잉아잉아잉.
아, 행복 고맙다. 한 명당 두 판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K O.
한 명당 두 판.
Fight. K O.
어, 안녕하세요.
Round three. Fight.
아, 차라리 이게 훨씬 편하다, 진짜.
You win. Round one. Fight.
아, 점프하지 마. 어, 점프를 피했네.
K O. Round two. Fight.
레드 각질라고.
Round three. Fight.
오케이.
K O.
이 연승.
You win.
아니요? 숙, 숙취 맥주? 오월 이일날 오사카로 가는데, 오월 이일날은 그때 도조 오사카? 어, 그게 있어가지고, 그날은 이제 못하고, 삼 일날부터, 삼 일날부터 합니다.
Round one.
오일날까지. 아, 느려.
K O. Round two.
오사카로 가요.
Fight.
어, 왜 맞는 거야?
K O. Round three.
파라베리움보다 약해요.
Fight.
파라베리움이 무조건 제일 많이 다뤄요.
니 사랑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잘생긴 무맨 무하게 번쩍 번쩍.
어, 안녕하세요, 사랑장님. 쩔어. 아니, 씨, 레안데. 패링이 나가네.
K O. Round four. Fight.
자꾸 앉아.
K O.
역시 모티브 퀵훅. 아, 네네, 들어가세요.
Round one. Fight.
오! 말도 안 돼. 죽었다.
K O. Round two.
이십일 년 전이라고?
Fight.
이십일 년 전은 얼, 얼마야? 아니, 씨, 왜 이런. 말도 안 돼.
K O. Round three. Fight. K O. Round four. Fight.
아, 바보! 오, 씨, 깜짝이야. 아, 씨, 말도 안 되는 거 나간다.
K O. Final round. Fight.
왜 막타 안 나옵니까? 진짜. 너무하네.
K O. You win.
감사합니다. 십 연승 미리 축하.
아, 감사합니다, 베리얼님.
Round one.
한바님, 네. 손수건 챙겨가랍니다.
Fight.
스포당해요. 안 돼, 피 채우지 마. 아, 스포하지 마세요.
K O.
블랙입니다, 진짜, 스포.
Round two. Fight.
어, 뭐야, 말도 안 돼. 난 때리는 데만 때려요. 안 돼. 이러면 요시가 할 수 있는 건 할복밖에 없어요.
Time up.
<laughs> 할복이라도 하지.
Round three. Fight.
아, 개망. This 어, 개망.
어우씨, 과감한데.
Round four. Fight.
뭐고? 모를 것 같습니다, 이거. 칼 집어넣나? 집어넣으면 때려. 어, 뭐야?
K O. You win. Round one. Fight.
오케이.
K O. Round two. Fight.
어, 네. 오 연승, 지금 사 연승이에요.
K O.
삔또 상한 무삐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
Round three. Fight.
그때 프랑스에서 감기에 걸려갖고 컨디션 좋을 수가 없었죠.
K O. You win.
이상한 게 철권할 때는 이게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막 진짜 막 감기 몸살에 막 기침하고 그런데 철권 하잖아? 그 증상들이 다 사라져. 진짜로. 신기해. 다 사라졌다가 딱 집에 가는 순간 그게 쭈르륵 다시 와요.
Round one. Fight. K O.
진짜 끝나면은 그 증상들이 따다닥 와.
Round two. Fight.
지금도 뭐 코 원래 아까 전에만 해도 콧물 막 엄청 흘렸는데
K O. Round three. Fight.
와, 안 닿네. 와, 씨, 말도 안 돼. 오예. 아, 막았네. 늦었나 보다. 횡가 됐거든요, 방금.
Round four. Fight.
K O.
개망.
Final round. Fight.
그만 어퍼해, <laughs> 좀.
K O.
나도 근데 포라니까 저 심,
You win.
Hey, you.
심정을 아는데.
You want to try me, Gov?
Round one. Fight.
에헤, 하단 쓸 줄 알았지.
Round two. Fight. K O. Round three. Fight. K O.
오케이.
You win.
Hey, you. You want to try me, Gov?
이번에 티더블유티 대회 때도
New challenger.
스티브 할 때는 잘 됐는데 폴 할 때는 잘 되다가 갑자기 굳어서 막 지고 이랬잖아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그러니까 폴 하면은 약간 막 이렇게 플레이가 막 기복이 있어, 이렇게. 근데 스티브는 별로 그런 게 없어요.
그래서 노르만한테 졌을 때 아씨 캐릭 한번 바꿔볼 걸 막 그런 후회가 좀 생기더라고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거의 원 캐릭 많이 하는데 저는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런 후회가 좀 있어요. 치코리나한테 폴로 했을 때 졌는데 스티바가 이겼잖아. 그러니까 다른 캐릭 해볼 걸 하는 후회가 생겨.
Round one.
왜냐면 다른 캐릭 했으면 어쩌면 그런 생각이 드니까.
Fight.
아, 나 이런 세비어가 제일 위험한데 나한텐. 뭐 할지 모르는. 아, 이거 봐. <laughs> 미치겠다.
K O. Round two. Fight.
나 제일 어렵습니다. 이런 상대가. 아, 진짜 알 수 없게 하네. 저단 심리에 제일 약해. <laughs> 저걸 왜 쓰냐고.
K O.
야!
Round three. Fight.
테일스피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팬입니다. 히히으.
아, 감사합니다. 테일스피너님. 이거. <laughs> 아니, 진짜 말도 안 되는 패턴 쓰네. 천상계에서 이런 거 안 쓴다고. 아, 미친.
K O. Round four. Fight.
아, 왜. 프레임 분리인데 왜 깔기냐고요. 아유.
K O. You win.
한 판 남았다. 저단 이기는 방법은 진짜 딱 있어요.
Round one.
잡기.
Fight.
어, <laughs> 이런 못 풀어. 그 다음에 이득기로 막 계속 밀어붙이는 거. 아, 씨. 저단은 잡기를 못 풀어요. 뭐? 아, 깜짝이야.
K O. Round two. Fight.
저단 전용 심리. 원, 투, 쓰리, 포 이걸 엄청 심어줘요. 이걸 엄청 심은 다음에 어! 마지막에 딱 원, 투, 쓰리, 포 하단을 쓰는 겁니다. 요렇게.
K O.
이게 저단 심리.
Round three. Fight.
그 다음에 양잡 못 푸니까 양잡. 그리고 저단 심리가 또 있는 게 하단 엄청 심해요. 이렇게. 심리, 오, 미친! 레아가 왜 나와? <laughs> 앉아야 되는데. 와, 씨, 죽었어.
Round four.
근데 역시 나의 예상을 뛰어넘는군. 어, 뭐야? 오, 이상한 거 쓴다, 또. 어, 씨. 아, 진짜 알 수 없네. 그래. 양자 못 푼다고.
You win.
끝났다. 아, 진짜. 저단은 잡기, 잡기. 끝! 어, 촉수 아니야?
민모아지, 밑줄님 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어이.
축하드립니다. 저스트 미션은 쭉 이어집니다.